안녕하세요. 위례별 초등학교 여러분. 국어 시간입니다. 수업을 위해 국어나 교과서와 필기도구를 챙겨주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복습을 빠르게 해본 후에 계속 이번 오늘 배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 5단원 글에 담긴 생각과 비교해요 단원을 나갔는데요. 무엇을 배웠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선생님이 예시안으로 이런 그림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그림을 보여주면서 무엇을 얘기했었는지 기억하나요? 맞아요. 이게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글쓴이 글을 다르게 읽을 수 있다, 이런 맥락이었는데요. 그래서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하며 글을 읽어야 하는 까닭에 대해 알아보기 위한 과정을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일원으로 우리 글을 하나 읽었어요. 그 글은 바로 김구 선생님에 대한 글이었는데요. 우리 그 글을 읽기 위해서 이런 교과서 낱말 뜻도 찾아보고 했는데 혹시 기억하나요? 아, 그렇다면 훌륭합니다. 그것에 대한 연장선으로 오늘 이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내가 원하는 우리나라라는 백범 김구 선생님이 쓴 글을 읽었었죠. 그러나 기억이 나지 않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5분의 시간을 줄게요. 5분의 시간을 줄 테니 5분 동안 다시 한번 글을 읽어본 후에 그때 우리가 단어의 낱말도 치고 단어 뜻도 알아보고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다시 읽으면서 찬찬히 중요한 문장이나 나에게 인상 깊은 문장에 밑줄을 칩니다. 그 후에 교과서 218쪽으로 와서 질문과 답변 만들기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5분의 시간을 드릴 테니 교과서 다시 읽고 첫 번째 교과서 다시 읽으면서 질문과 답변 만들기까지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글을 읽으니 다시 우리가 그때 단어들을 공부했는데도 다시 읽어도 쉬운 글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답을 맞춰보고 도록 할게요. 네, 백범 김구 선생은 어떤 나라를 원한다고 했나요? 그렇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여러분은 근데 아마 이 두 번째 질문에 어떤 질문을 썼을지 모르겠지만 어떤 나라가 과연 그럼 아름다운 나라일까 했을 때 다양한 설명을 한 것이 바로 이 글의 내용이었죠. 선생님이 만들어 본 질문은 이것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은 문화를 높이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라고 했나요? 입니다. 이것에 대한 답을 한번 여러분 지금 잠시 생각해 볼까요? 10초 정도만 드릴게요. 네, 바로 사상의 자유를 확보하는 정치 양식의 건립과 국민 교육의 완비이다 라고 했었죠. 네, 이처럼 김구 선생이 이런 생각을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4번, 5번 내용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건 바로 백범 김구 선생이 내가 원하는 우리나라라고 글 제목은 정한 까닭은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선생님이 약 1분만 드릴 테니까 10초 드릴게요. 이것도 10초 동안 작성해 보세요. 네, 바로 우선 이 제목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제목은 글쓴이의 생각을 잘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글쓴이가 이 글을 쓴 까닭은 바로 글쓴이의 생각을 잘 드러내는 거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읽는 사람의 관심을 끌고 글쓴이의 생각을 잘 드러낼 수 있어서 그렇게 제목을 지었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나랑 조금 제가 적은 거랑 조금 다른 친구들은 적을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으니 정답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읽는 사람의 관심을 우선 제목에서 끌어야겠죠. 모든 책이 그렇듯이 책 제목을 먼저 접하는 소재이기 때문에 제목을 어떻게 보면 가장 어떤 모든 글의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그래서 내가 원하는 우리나라에서 드러난 글쓴이의 생각은 무엇인가 했더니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네, 잘 적은 것이겠죠. 이것도 잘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이거랑 관련된 관점 관련 사진을 한번 또 가져와 볼게요. 이제 활동 2로 넘어가는 건데요. 네, 또다시 관점에 대한 그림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그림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10초 드릴 테니 교과서 218쪽 아래쪽에 최대한 다양한 단어들을 적어주세요. 어떤 생각이 드는지 최대한 다양하게입니다. 한 1분 정도 드릴게요. 1분. 네, 최대한 많은 글을 적어보라 했는데 어떤 글을 썼을지, 여러분은 이 그림을 보면 어떤 생각을 했을지 궁금합니다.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이제 관점들을 제공해 줄게요. 이 그림을 과연 화가가 본다면 어떻게 바라볼 것 같나요? 그렇습니다. 이렇게나 정밀하게 분석할 수도 있겠죠. 화가가 뭐 어떤 여기 관점에 있어서 뭐 원근법은 이렇고 이 정도 나무 크기여야 되고 여기 시점을 기준으로 토끼는 이 정도 크기고 뭐 이런저런 생각들을 혼자 했겠죠. 네. 네, 이런저런 뭐 햇빛은 여기 있을 거다 이런 것까지 고려를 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관점 제공할게요. 과연 이 그림을 영어 공부하는 사람이 본다면 어떤 생각을 했을 것 같나요?
아, 그렇죠. 영어와 관련된 것들, 뭐 미국엔 이런 <laughs> 그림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겠죠. 아까 여기 토끼 있던 건 rabbit이고, 풀은 grass고, 산은 mountain, bird, sky, sun, tree, river, horizon, tree, tree 이러면서 바라볼 수 있겠죠. 아, 이런 또 새로운 관점이 있을 수도 있겠다 싶네요. 과연 여러분 중에 이런 생각을 했던 친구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관점입니다. 바로 음악하는 사람이 본다면 어떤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볼까요? 아, 이 그림을 비발디 사계 중 봄 1악장을 생각하면서 이 그림을 볼 수도 있겠죠. 아, 이 그림을 보면서 지금 딱 이 순간엔 비발디 사계 봄 1악장을 틀면 딱 맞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수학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수학적 시선으로 이 그림을 바라봅시다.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바로 아, 이거는 여러분 수준으로는 사실 힘들 것 같긴 하지만 뭐 이런 뭐 토끼가 한 마리 있다. 1 더하기 나무 네 그루 이러면서 뭐 1 더하기 4 <laughs> 이 정도를 할 수도 있고 정말 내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른 모습을 다른 각도에서 같은 그림을 볼 수 있네요. 그렇다면 다음 사회 공부하는 사람이 본다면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아, 내가 배운 지식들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하늘이 맑고 구름이 없는 것으로 보아 오호츠크의 기단의 영향을 받고 가을이 아닐까 추정된다. 잎이 활엽수임을 보아 온대지방일 확률이 높다. 철새들이 계절성을 이동한다. 산능선이 완만한 것으로 보아 풍화에 의한 침식이 활발히 일어난다. 자유공유 하천이다. 뭐 이런 어려운 단어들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게임하는 사람이 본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아, 여기에 토끼가 레벨 1을 레벨업하기 위한 표적물이고 뭐 여기서 갑자기 이제 궁수가 나타난다거나 이런 식으로 뭐 바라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은 어떤 관점으로 가장 가깝게 바라보았을지 궁금하네요. 이처럼 우리는 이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해야, 즉 이 작가, 그림 작가의 생각을 파악해야지 안 그러면 어떤 관점으로 바라볼지 모르겠죠. 그래서 글쓴이의 의도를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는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선생님이 어떤 글쓴이의 의도를 잘 파악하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해야 되나 해서 영상 광고 하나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 영상을 보고 무엇에 관한 광고인지 생각해 보면서 네, 관점을 또 넓혀 봅시다.
콩 내 심장 목소리를.
오늘은 꼭 말해야 해. 요즘 물가 왜 이렇게 올랐냐? 내 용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없어.
별로 친하지도
사랑이니? 안 했니? 아니, 아니지.
<laughs> 해주는 거야.
아니라고.
자꾸 나보고 웃지 좀 말란 말야.
어? 아, 마침 잘 됐다. 우산 없어? 씌워줄까?
어, 나랑 쓰고 갈 건데? 가자, 다은아.
어차피 똑같은 신발인데 왜 갈아 신어야 돼? 나만 귀찮은 거야? 어? 정답은? 어디? 안녕. 아, 야! 너희 신발 갈아 신고 들어와야지.
별로 티내지도 않았는데.
야, 정다은한테 얘기했냐?
눈치챈 것 같아.
아직. 언제 말할 건데? 나 죽고?
널 볼 때마다 눈이
그냥 손목 딱 붙잡고 가서 야, 정다은, 내가 할 말 있다. 그냥 싸나이 넘게 해.
뭐해?
아,
아니야. 여기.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골라. 다 숨었지? 찾는다. 찾았다.
뭐야? 어떻게 이렇게 빨리 찾았어?
어, 너 냄새나서.
나 집에 갈래.
어. 야, 이 한심한 놈아! 냄새가 뭐냐? 향기라고 그래야지. 빨리 따라가. 지금이 기회라고. 야! 야!
다은아, 왜 울어? 무슨 일 있어?
다은아!
네, 영상 제목이 초딩들의 사랑답게 풋풋했죠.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의 광고일까요? 선생님 분명히 처음에 광고라고 했잖아요. 어떤 내용의 광고일까요? 다음 광고를 먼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줌마!
시민이구나. 들어와.
향기 좋은 다운이 있어요?
잠깐만.
12주 동안 향기가 지속되는 다우니 퍼퓸 듀얼 말하는 거니?
네, 이 약 맞아요. 와, 드디어 찾았다. 엄마한테 사달라고 하라고요. 감사합니다. 다운 안녕. 내일 봐.
그래, 잘 가.
미친 새. 12주 동안 향기가 지속되는
다우니 퍼퓸 듀얼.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런 반전의 광고 영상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을 전하고 싶은 광고였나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것을 만든 사람의 생각을 파악하지 않고 영상을 볼 때는 어떤 내용 같았나요? 그렇죠. 그냥 일반적인 순수하고 풋풋한 사랑을 담은 영상인 줄 알았는데 이걸 만든 사람이 광고주였다라는 걸 생각하니까 아, 이제야 이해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하는 핵심 키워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글이나 영상을 볼 때 왜 어떻게 읽어야 되나 바라봐야 하나를 이렇게 관점을 알아야 한다라는 걸로 결과를 낼 수 있겠죠. 왜인가요? 글쓴이의 의도, 제작자의 의도를 파악해야지 그 영상이나 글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선생님이 몇 가지 관점의 차이를 더 가져왔는데요. 이 숫자, 지금 이 모양의 숫자를 누군가는 6으로 읽고 누군가는 9로 읽는다라는 것에서도 관점의 차이를 알 수 있고요. 이 그림을 보고도 누군가는 4, 4개라고 하고 누군가는 아니야, 3개야 라고 얘기하고 있죠. 왜냐하면 여기서 보면 하나, 둘, 셋, 4개이지만 이쪽에서는 하나, 둘, 3개이기 때문이지요. 뭐, 네, 어떤 부모님이 이야기를 할 때도 다른 관점으로 바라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네요. 네, 인사하라고 가르쳐줬어 라고 사람들마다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총정리를 했을 때 글 내용만 이해하고 읽을 때와 글쓴이의 생각까지 파악하고 읽을 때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이 조금 어렵죠. 글 내용만 단순하게 그냥 후루룩 읽는 거랑 내가 이 글쓴이가 왜 이 글을 썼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글쓴이의 의도를 파악하려고 생각하면서 읽는 거랑은 다르다 이것입니다. 먼저 이 맨 왼쪽 친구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글 내용만 이해하고 읽으면 제목을 그렇게 정한 까닭을 알기 어렵다. 지금 이 앞쪽의 이야기는 거죠. 제목을 왜 그렇게 정했나까지 생각을 하려면 글쓴이의 생각까지 파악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두 번째 남학생 학생 말풍선을 읽어볼게요. 제목에는 글쓴이의 생각이 담기는 경우가 많아. 글을 읽는 사람은 제목을 보고 글에 호기심을 느낄 수 있어 라고 하고 있네요. 이렇게 글 내용만 이해하면 제목을 잘 알 수 없지만 글쓴이의 생각까지 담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목을 보고 글에 호기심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에서 두 번째인 이 여학생은 그래서 인상 깊은 부분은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하며 읽을 때 찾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죠. 선생님이 맨 처음에 김구 선생님의 글을 읽을 때 인상 깊은 부분을 조금 밑줄을 쳐보면서 읽어봅시다 라고 했는데 그 부분이 다 달랐을 거예요. 아무래도 여러분 모두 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아무래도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하면서 찾았다면 조금씩 겹치는 부분이 있겠다라고 추측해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남학생 글은 같이 적으면서 읽어봅시다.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하며 글을 읽으면 글의 주제를 쉽게 파악할 수 있어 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거죠. 우리가 앞으로 수많은 글을 읽어 나갈 텐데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하려고 하면은 저절로 주제까지 파악이 된다니 뭔가 일석이조의 느낌이 훌훌 풍기는 좋은 멘트 같네요. 10초 드릴 테니까 이 마지막 친구 글 적어보도록 합시다. 네, 이렇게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할 때 더 풍성한 감상과 정확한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하며 글을 읽어야 하는 까닭을 말 한번 같이 볼게요. 바로 글 내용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글쓴이가 글을 쓴 의도와 목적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걸 바탕으로 다시 한번 백범 김구 선생님 글을 한번 볼까요? 때문입니다. 네, 이걸 바탕으로 다시 한번 백범 김구 선생님 글을 한번 볼까요? 때문입니다. 네, 이걸 바탕으로 다시 한번 백범 김구 선생님 글을 한번 볼까요? 때문입니다.
네, 이걸
지난 100년을 되돌아봤는데 이제 우리는 어떤 혁명을 이루어내야 할까? 우리 할아버지들은 산업화의 기적을 이뤘고 그리고 우리 선배 아버지들은 민주화의 기적을 이뤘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기적을, 여기 있는 젊은이들은 어떤 기적을 이루어야 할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나의 소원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건 아니야. 왜냐하면 군대가 너무 강하면 다른 나라를 침략할 수 있잖아. 내가 힘이 강한 나라한테, 일본한테 침략을 당해봤더니 너무나 아프더라. 그래서 군권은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을 정도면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지금 우리나라 국방순위 제가 보고 왔습니다. 세계 7위예요. 이 정도면 앞가림 가능합니다. 두 번째 볼까요? 우리의 부력은, 경제력은 우리의 생활을 풍족히 할 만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먹고 살만하면 된다는 거예요. 구걸하지 않을 정도면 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 105위였죠. 6.25 전쟁 직후에. 지금 11위입니다. 우리가 거지예요? 구걸해요? 오히려 기부하고 원조합니다. 그럼 김구 선생님의 소원이, 자, 지킬 수 있을 만하고 먹을 수 있을 만하고 100년 동안 우리 선배들이 이 소원 두 가지를 이룬 거예요. 심지어 김구 선생님의 세 번째 소원도 이룹니다. 오직 한없이, 그러니까 무한했으면 하는 힘이 뭐냐? 문화의 힘이래요. 왜? 문화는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남에게 행복을 주기 때문이다. 우리 문화의 힘만큼은 무한하고 세계 만방에 뻗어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나의 소원에서 말씀하셨어요. 100년 전에. 근데 우리나라 문화 어때요?
한류.
말할 게 뭐가 있어. 한류가 지금 세계를 흔드는데 싸이에 BTS에 이제 NCR까지 대기 중입니다. 출격 준비 중이에요. 김구 선생님의 소원을 지난 100년 동안 남북이 갈리고 전쟁이 있었는데 4.19하고 산업화하고 6월 민주항쟁하면서 우리 선배들이 김구 선생님의 소원을 거의 다 이루었다. 남은 게 하나가 더 있어요. 나의 소원의 마지막 부분. 세계 평화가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로 말미암아서 세계에 실현되길 바란다. 아니, 이렇게 기가 막힌 예언이 있습니까? 먹고 살만 했으면 좋을 나라, 지킬 수 있으면 좋을 나라, 문화가 한없이 뻗어나갔으면 좋을 나라를 100년 전에 생각했는데 우리 선배들이 다 이뤘다니까요. 하나만 못 이뤘어. 세계 화약고가 아닌 세상 평화의 중심, 그 소원만 남아있다. 그 소원을 누가 이루어 주어야 하는가? 이거는 김구 개인의 소원이 아니라, 나의 소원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소원이다. 5,500만 대한민국 국민의 소원이다. 이걸 우리가 이뤄야 한다.
이렇게 영상으로도 보니까 김구 선생님이 어떤 나라를 꿈꿨는지 더욱더 잘 알 수 있었지요. 선생님의 작은 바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그리고 선생님도 모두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는 한 명 한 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업을 마치면서 마지막 관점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은 이 그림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이 치킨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나요? 보통 우리들은 와, 맛있는 치킨이다. 얼른 내가 먹고 싶다 라고 하지요. 그렇다면 이 어른들인 부모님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바로 맛있는 치킨이네. 내 아들, 딸이 좋아하겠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부모님들도 이 김구 선생님의 아름다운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을 열심히 열심히 사랑하고 하나라도 더 주고 하려고 노력하고 계신다는 점 잊지 않으면서 오늘 수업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글을 읽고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하는 활동을 해볼 건데요. 이를 위해서 로봇세를 도입해야 한다라는 글도 읽어볼 것입니다. 로봇세가 무엇인가 궁금한 친구들은 이와 관련된 정보도 찾아보고 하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